간섭 두 번째 시간입니다. 간섭에는 DC 간섭과 AC 간섭이 있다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고요. 이번 시간부터 부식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DC 간섭에 대해서 먼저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A라는 배관을 방식하기 위해서 양극이라는 전류원과 정류기를 설치합니다. 정류기는 rectifier니까 R로 나타냅니다. 배관은 마이너스 단자에, 양극은 플러스 단자에 연결합니다. 왜 이렇게 연결하는지는 알고 계시죠? 정류기를 켜면 토양을 통해 양극에서 배관으로 전류가 유입되고 배관을 따라 다시 정류기로 돌아가게 되는데 이게 정상적인 방식전류의 흐름입니다. 이 상태에서 양극 주변에 다른 금속 배관 B가 지나가게 되면 전류는 A 배관뿐 아니라 다른 금속 배관인 B 배관으로도 유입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양극 주변으로 얼마든지 다른 배관이 지나갈 수는 있고 다른 배관으로 전류가 유입이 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전류가 B 배관으로 유입이 되었다면 회로가 형성되었다는 말입니다. 즉, 이 전류는 전류가 출발한 양극으로 반드시 돌아갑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B 배관의 어디선가 유출이 될 수밖에 없는데 유입 지점과는 멀리 떨어진 B 배관에서 A 배관 쪽으로 유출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전류는 A 배관에서 흐르다가 정류기로 돌아오면 회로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이때 B 배관으로 유입된 전류는 A 배관의 입장에서는 A 배관을 방식하기 위한 정상적인 방식 전류입니다. 이 전류가 B 배관으로 유입이 되기는 했지만 결국 A 배관으로 돌아올 전류이기 때문에 A 배관의 입장에서는 문제가 될 게 없습니다. 이렇게 흐르고 있던 방식 전류에 이런 경로가 하나 더 생긴 것 뿐입니다. 물론 이 경로는 B 배관으로 인해서 생긴 겁니다. A 배관의 이 지점까지 오는 전류는 이 경로가 가장 쉬운 경로입니다. B 배관이 없었으면 굳이 전류가 더 먼 길인 이 경로를 택하지는 않습니다. 이 경로로 전류가 흘렀다는 것은 B 배관으로 인해서 이 경로가 더 편한 길이 된 겁니다. 하여튼 A 배관의 입장에서는 이 그림에 있는 모든 전류가 정상적인 방식 전류입니다. 하지만 B 배관의 입장에서 이 전류는 B 배관을 방식하기 위한 방식 전류가 아니죠. 정해진 경로가 아닌 다른 경로로 흐르고 있는 전류입니다. 즉, B 배관의 입장에서는 stray current가 되는 겁니다.
전류가 유입이 되면 반드시 유출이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런 stray current가 유입이 되는 현상을 픽업이라고 하고 유출이 되는 현상을 discharge라고 합니다. 이렇게 stray current가 B배관으로 유입이 되고 유출이 되면 그 과정에서 B배관에 뭔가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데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이 전류의 크기입니다. 당연하겠죠? 전류의 크기가 크면 당연히 B배관으로 픽업되는 전류의 크기도 커질 것이고 discharge 되는 전류도 커질 텐데 픽업되는 부분이 전류가 너무 커지면 너무 많은 방식 전류가 유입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과방식이 됩니다. discharge 되는 부분은 전위가 반대로 형성이 되겠죠. 전위가 미달이 될 수도 있고 전류 유출이 집중되면 부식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B배관의 형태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는데 주로 피복 상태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습니다. 같은 조건에서 피복이 좋은 배관과 안 좋은 배관, 어느 배관이 간섭을 심하게 받을까요? 일단 간섭이 아니고 그냥 방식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피복이 좋으면 배관과 전해질 사이를 피복이 막고 있어서 배관으로 전류가 잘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전류가 멀리 가는 것이고 동시에 작은 전류로 긴 배관을 방식할 수가 있습니다. 방식을 하기 전과 후의 전위 변화도 크면서 전체 배관에서 비슷한 전위 분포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렇지만 피복이 없거나 좋지 않으면 방식에 많은 전류가 필요합니다. 그렇다고 전위가 그렇게 좋아지지도 않고 전류가 멀리 가지도 못합니다. 양극과 가까운 부분에는 어느 정도의 전위 변화가 생기지만 이 전위도 IR drop이 대부분인 가짜 전위입니다. IR drop이 없는 곳은 전위 변화가 별로 없습니다. 전류가 멀리 가지 못하니까 방식이 잘 되지 않는 것이죠. 간섭도 마찬가지입니다. 피복이 좋지 않으면 전류가 발생하는 양극과 간섭을 받는 B배관 사이에서 전류가 흐르는 경로에 저항이 작은 것이기 때문에 간섭 전류가 많이 픽업됩니다. 그렇지만 멀리 가지 못하고 가까운 지점에서 대부분 discharge 됩니다. 그리고 많은 전류가 픽업되기는 하지만 간섭으로 인한 전위 변화가 크지 않아서 간섭인지 느끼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discharge 되는 부분도 여러 지점에 골고루 퍼져 있기 때문에 전체 부식량은 크겠지만 특정 지점에서 심각한 부식을 일으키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피복이 좋은 배관이 간섭을 받게 되면 간섭 전류의 크기는 작더라도 전위 변화가 크기 때문에 간섭을 받고 있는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대부분의 지점에서 마이너스 1400에서 마이너스 1600mV 정도의 전위 분포가 유지되고 있는데 특정 지점에서 전위가 너무 네거티브한 값이 나오면 이 부분에서 간섭을 받고 있다는 것을 쉽게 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피복이 좋기 때문에 픽업된 간섭 전류가 배관 여러 부분에서 유출되지 못하고 멀리 갈 수 있습니다. 이 지점에서 유출이 된다고 가정을 하면 이 지점은 A 배관과의 저항이 가장 작은 지점입니다.
이 지점의 피복이 좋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고 A 배관과 거리가 가까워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피복이 좋지 않은 배관과 비교하면 전류가 아주 멀리 갈 수 있는 조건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심하면 수십 킬로미터를 갈 수도 있습니다. 물론 두 배관이 수십 킬로미터 지난 지점에서 어느 정도는 인접해 있어야겠죠. 이 부분에서 유출이 되면 픽업된 전류가 여기에 집중됩니다. 피복이 좋아서 픽업된 전류의 크기는 작지만 유출되는 부분의 면적 또한 아주 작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집중적으로 부식이 일어납니다. 이 부분의 전위를 측정하면 방식이 안되고 있는 걸로 측정이 될 겁니다. 심하면 전위가 플러스 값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 이런 전위가 측정이 되면 어디선가 간섭 전류가 픽업되고 있는 건 아닌지 확인을 해야 합니다. 전위가 안 좋으면 배관 전체가 다 안 좋아야 하는데 이렇게 특정 부분에만 전위가 안 좋다는 건 지금 설명한 대로 간섭 전류에 의한 영향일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이렇게 전류의 크기뿐 아니라 간섭받는 배관의 피복 상태에 따라서도 영향이 달라집니다. 정리를 하면 피복이 안 좋으면 픽업되는 간섭 전류가 커져서 배관에 미치는 영향은 크지만 방식을 할 때와 마찬가지로 전류가 멀리 가지 못하고 여러 부분에서 분산 discharge 되기 때문에 특정 지점에서 부식이 집중되지 않고 배관 전체가 조금씩 부식을 합니다. 이런 배관에서 전위 측정으로 간섭을 판단하면 간섭이 크지 않은 것으로 나타납니다. 피복이 좋지 않으니까 원래 전위도 썩 좋지는 않았을 거고요. 간섭이 있기 전에 이 정도의 전위를 유지하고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간섭을 받으면 피복이 좋지 않아서 간섭 전류가 많이 픽업되기는 하지만 역시 안 좋은 피복으로 인해서 픽업되는 지점의 전위 변화가 아주 크지는 않을 것이고 이 전류도 분산해서 유출되기 때문에 유출되는 부분의 전위도 많이 나빠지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지금은 예를 든 것이고 물론 이런 경우에도 전위 미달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피복이 좋은 배관은 픽업되는 간섭 전류는 작지만 전위 변화가 크게 나타나고 특정 지점에서 집중해서 유출이 되기 때문에 국부 부식이 일어날 수 있고 이 부분의 전위도 아주 포지티브한 전위가 측정이 됩니다. 간섭 전류가 배관에 미치는 영향으로 간섭받는 B배관으로 유입되고 유출되는 지점의 위치에 따라서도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 이렇게 간섭이 일어났다고 하더라도 배관과 양극의 위치가 아주 인접하지 않아서 큰 전류가 픽업되지 않는다면 문제가 되지 않을 수도 있고요. 들어온 전류가 B배관에서 A배관으로 넘어가려면 이 두 배관의 거리가 좀 가까이 인접해 있는 지점이 있어야 하는데 그런 조건이 충족하지 않을 때에도 영향이 작습니다.
B배관이 A배관의 양극과 가까이에 있어서 전류가 픽업될 수 있는 조건은 만들어졌더라도 두 배관이 다른 길로 가고 있다면 유출이 되기가 어렵습니다. 전류는 회로가 만들어져야 흐르는 것이기 때문에 두 배관의 거리가 멀어서 나가는 전류가 작으면 들어오는 전류도 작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외에도 앞 강의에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간섭을 받는 배관이 전기 방식을 하고 있다면 유출되는 지점을 이 방식 전류로 보상해 줄 수 있습니다. 또는 마그네슘이 연결되어 있으면 간섭 전류가 배관에서 유출되지 않고 마그네슘을 통해서 유출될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은 피복이 없는 노출된 금속이기 때문에 피복이 된 배관보다 전류가 유출되기 쉽습니다. 간섭은 이러한 조건과 환경에 따라 간섭을 받는 B배관에는 해가 될 수도 있고 가끔은 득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거의 영향을 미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일반적인 DC 간섭은 B배관으로 전류가 유입되는 부분은 방식이 되고 B배관에서 전해질로 유출되는 부분은 부식이 일어난다고 보면 넓은 범위에서 맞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DC 간섭을 넓은 범위에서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다는 식으로 설명을 했는데 다음 시간부터 하나씩 자세히 진행하겠습니다.